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길잡이 채프로입니다. 오늘 화요일장의 네이처셀이 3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강보합권에서 큰 거래량 없이 정규장 종가 기준으로 22,800원의 마감 이후에 현재 애프터마켓 22,750원에 거래가 진행 중인데요. 오늘 국내 증시 반도체 조선 섹터 강세 흐름으로 코스피 지수 강보합권에서 4,117포인트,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1% 하락한 919포인트의 정규장 마감을 했습니다. 예, 중요한 건 지난주 이 FDA 가속 승인을 위한 5년간의 이 추적 관찰 결과 5년간 효능이 유지되었다는 의미 있는 결과와 함께 어제 중증 하지허혈 환자를 대상으로 한 줄기세포 치료제 이 바스코스템 미국 개발 본격화를 위해서 FDA의 RMAT 지정을 통한 신속한 임상 개발 목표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이 로드맵의 확장 부분과 함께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의 생산시설 구축 공시와 함께 여전히 내재가치는 상승하면서 FDA의 긍정적인 반응과 앞으로 일정은 순탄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많은 분들 보시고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겐 인센티브와 같은 이 좋아요 오늘 200개를 목표로 시작할 테니까 유튜브 화면 왼쪽 아래 보시면은 이 엄지손가락 버튼, 이 따봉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먼저 중요한 오늘 수급 현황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투자자별 매매 동향 잠깐 체크해 드리면은 지금 기관에서는 8거래일 연속 매수 흐름 키우는 모습이고, 외인 같은 경우 어제에 이어서 오늘 2거래일 연속 매수세와 함께 12월 달 들어서는 좀 더 매수세가 강했던 흐름으로 확인되어지고 있고요. 한 달 누적으로 개인이 가장 많이 매도한 흐름으로 확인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가 한 달 누적으로 가장 많이 56억 정도 순매수세 키웠던 모습이고, 외인도 21억 정도 매도세 키웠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게 외인 비중인데, 지금 보시면은 외인 비중이 대략 한 7.5%대까지 좀 하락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이 식약처 품목허가 기대감으로 이때 10%까지 외인 비중이 상승을 했었는데, 지금 다시 한번 8% 이하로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외인 비중도 10%대까지 상승하면서 본격적인 시세 전환 흐름도 분명히 개선이 될 거로 보여지는 시점입니다.
예, 그리고 현재 네이처셀의 가장 큰 하방 압력 중에 하나는 바로 이 공매도 매매 비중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누적 공매도량이 220만 주 정도 되고 있는 상태고, 지금 가장 많은 게 22,000원대 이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크게 늘어났던 걸로 확인되어지기 때문에 분명히 이번에 제대로 반등 흐름과 함께 숏 커버링이나 숏 스퀴즈로 인한 수급적인 부분 개선이 분명히 나올 수 있는 부분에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 절대 투매나 약수익에서 매도하지 마시고 충분히 지금 많이 지쳐 있는 구간은 분명히 맞습니다. 하지만 네이처셀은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오면은 세력 수급과 함께 강하게 반등 흐름 나올 수 있는 그런 성향이 있다 보니까 현재 구간 여러분들 정말 앞으로 이제 제대로 된 FDA에 따른 호재로 인한 수급적인 부분 개선과 함께 본격적인 시세 전환은 아무리 못해도 내년 상반기 안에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태고, 지금 내년 2월 달에 지금 FDA 임상 3상 이 신청을 들어가면은 이게 대략 한 90일 정도, 이제 90일 정도의 심사 기간 거치면서 아무리 못해도 5월 달에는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제대로 임상 3상 진입을 할 수 있을지 여부는 5월 달 안으로는 어느 정도 윤곽이 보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 구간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분명히 지금 단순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시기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여전히 기회 구간이라는 거 알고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어서 네이처셀 관련 이슈 잠깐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2025 제약바이오 결산해가지고 허가 문턱서 멈춘 HLB와 네이처셀에 대해서 이슈화된 내용인데요. 먼저 기대와 우려 사이에 세 번째 도전 준비하는 HLB와 네이처셀에 대해서 기사화된 내용인데요. HLB는 잇따른 FDA 허가 불발 속에 2천억 투자 유치한 상태고, 식약처와 행정소송 돌입한 네이처셀은 미국의 역량 우선 집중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네이처셀 관련 이슈 잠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이처셀의 이 골관절염 치료제 조인트스템의 품목허가 반려는 국내 규제 시스템의 유연성과 과학적 판단 기준에 대해서 업계와 투자자들 사이에 거센 논쟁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지금 식약처는 지난 8월 달에 2021년에 이어서 또다시 허가 불발 결정을 내리면서 주주들과 시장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래서 식약처가 내세운 반려 사유는 임상적 유의성 부족이었는데요. 이는 수치상의 통계적 효과는 입증됐으나 환자가 실제 삶에서 느끼는 개선 정도가 식약처의 기준에 기대치에 못 미친다는 논리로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실제적으로 이 부분 행정소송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중앙약사심의위원회 회의록이 공개되면서 논란은 규제 당국의 공정성 문제로 번졌습니다. 그래서 식약처가 이 판단 근거로 최소 임상 중요 차이, 환자가 치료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최소한의 변화 수치가 사전에 업체와 협의되거나 고지된 기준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인데요. 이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없이 심사위원들의 주관적 판단이 개입됐다는 비판 속에서 네이처셀은 결국 식약처를 상대로 행정소송을 제기하면서 이 법적 공방에 돌입한 상태고요. 그리고 이 반면에 FDA는 조인트스템의 그 혁신 치료제 BTD, 그리고 첨단 재생의료 치료제 RMAT 지정을 한 상태고, 정식 허가 전에 단계에서 투약을 허용하는 이 동정적 사용 승인 EAP까지 이 진행하면서 국내와는 상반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라정찬 회장은 미국에서 승부를 보겠다면서 이 메릴랜드주의 바이오스타 스템셀 캠퍼스 구축에 나선 상태고요. 그리고 네이처셀은 이 예측 가능한 심사 가이드를 제공하는 FDA와 이 EOP2 임상 이상 종료 미팅을 정상적으로 마치고 이 미국 가속 승인과 현지 상업화를 향해서 현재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솔직히 현재 구간 강성 주주님들도 많이 지칠 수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 재료적인 부분, 그리고 실제적인 이 FDA와의 이 계속적인 이 회의를 통해서 앞으로 나올 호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분명히 재료적으로 현재 살아있고 상승 모멘텀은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면서 안정적으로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특별히 이 핵심 내용 관련해 가지고는 자료로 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짧은 영상에는 다 담지 못한 앞으로의 일정이나 앞으로 전망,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저점 매수나 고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 대응 전략까지 하나하나 체크해서 오늘 날짜 12월 23일자로 해서 최신 업데이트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무료 신청하는 방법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현재 보고 계신 유튜브 화면 아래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보이고요. 제목 아래 보시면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있을 겁니다. 이 제목이나 더보기 부분 터치나 클릭해 보시면은 바로 이 설명란이 뜨면서 아래쪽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파란색 링크가 바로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터치나 클릭해 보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구글 폼 양식으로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세 가지가 바로 보일 겁니다. 그래서 요거 중복 선택 가능하시고요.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에 체크해 주셔야 말씀드린 이 핵심 자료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추가 혜택이니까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받으실 연락처 숫자만 입력 가능하니까 010 땡땡땡땡 정확히 숫자만 입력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네이처셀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문의사항 있으면 여기에다가 궁금한 종목이나 개인적으로 물려있는 종목 있으면 추가로 남겨주시면은 무료로 분석 도움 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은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거니까 요거 작성하는데 정말 10초면 충분하니까요. 여러분 안전하게 10초 투자하셔서 정확한 정보 그리고 타이밍 알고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추가 혜택 요거 선물 잠깐 설명드리면은, 먼저 연말 연초 세력 주도주라고 해서 흔히 말하는 이 산타랠리 연말 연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해서 도움을 드리는데, 요것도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링크는 문자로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받으시면은 편하게 들어오셔서 대응 전략이나 기법 자료부터 해서 여러분들 주식에 대해서 기본적인 분석 방법 이런 부분까지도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 산타랠리 종목은 세력이 저점에서부터 매집하는 종목으로 해서 이미 급등한 종목이 아닌 후속주로 해서 공략을 해드리는 부분이고, 보유기간은 평균적으로 2주에서 4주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보통 한 달 안으로 수익 실현하는 종목으로 도움을 드리면서 목표 수익률은 평균 50에서 200% 정도 잡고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 주식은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연말 연초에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안전하게 계좌 사이즈 키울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요 무료 주식 교육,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초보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요 문의가 굉장히 많았던 게 이 주식 교육 관련해서 문의가 제일 많았는데, 내년 2026년 주도주 관련해 가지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대로 포트폴리오만 구성해 놓으셔도 쉽게 손절할 부분 없이 순환매되면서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 이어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는 반도체, 로봇 그리고 AI 관련 섹터들 굉장히 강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내년에는 과연 어떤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될지 그런 부분 도움 드릴 거고, 그리고 이번에 무료 세미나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기본적인 재료나 차트 그리고 수급 관련해서 분석하는 부분도 여러분께 도움 드릴 거고, 기본적으로 저점 시그널 포착하는 이 수식 입력하는 방법도 여러분께 도움 드릴 거니까 이거 정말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이번에 꼭 무료 세미나 통해 가지고 본인이 주식 초보자라고 생각이 들거나 주식은 오래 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 잡는 게 너무 어렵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꼭 이번에 무료 교육 신청하셔서 이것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요, 여러분들 나중에 혼자 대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 부분 때문에 제 계좌 사이즈 키우는데 굉장히 큰 도움 받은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주식 교육 요거만 잘 인지하시고 본인 걸로 만들어 놓으시면은 분명히 내년부터는 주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안목이 더 생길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체크해 주시고, 이거 어차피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원하는 부분 체크 다 하시고, 여러분 받으실 번호, 그리고 궁금한 종목, 그리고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거니까 꼭 신청하셔서 제대로 도움 받으시고, 무료로 도움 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 여기 보이는 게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도움 받을 수 있는 게 이 텔레그램 소통방이고요. 그리고 대신에 좀 연세 있으시거나 텔레그램 아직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나 카톡으로 요청하시면 이렇게 문자나 카톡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다시 한번 찾아온 이 기회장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계좌 사이즈 키워갈 수 있게 도움 드리면서 응원 드릴 거니까 이번에 꼭 제대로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이처셀은 지금 FDA 임상 3상만 남겨놓고 있는 상태고, 지금 BTD 지정으로 인해서 이 가속 승인까지 가능한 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주가에 제대로 반영이 되고 실제로 진행이 된다면은 사실상 현재 주가 2만원대는 사실상 말이 안 되는 거고, 아무리 못해도 5만원에서 7만원 이상은 충분히 가야지 정상인 상태라 보시면 되시고, 지난 2018년도 바이오 불장 있을 때 5,000원이었던 주가가 61,680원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단순 기대감으로 상승했던 시기라 보시면 되시고, 지금은 기대감이 아닌 실제적인 FDA 절차와 함께 본격적으로 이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다질 수 있는 그런 국내 최초 이 줄기세포 치료제로서 이 글로벌 혁신 치료제가 될 그런 자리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여전히 저평가된 구간은 맞고요. 중요한 거는 앞으로 네이처셀 지금 현재 흐름과 이 FDA의 정상적인 이 진행이 되면은 여러분들 지나고 현재 구간 잘 버티면은 분명히 다시 한번 추억이 될 수 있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절대 쉽게 포기할 구간은 아니라는 거 꼭 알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좀 더 디테일하고 자세한 내용은 저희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도움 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이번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셔서 하나하나 도움 받아 가시면서 안전하게 계좌 사이즈 키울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남은 저녁 시간 가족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